안녕하세요. WG 단체에서 간사를 맡고 있는 이춘영 간사라고 합니다.
화요반 조장을 맡게 된 이종화라고 합니다.
이번에 PSP 강의를 듣고 하나님의 열정적인 그 선교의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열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거를 그냥 활동적인 그냥 선교가 아니라 정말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또 우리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왜 선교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관점들이 많이 이제 구체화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PSP 초대합니다. 정말 강추입니다. 여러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신청해 주시고 많이 하나님의 사랑을 찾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시는 이 순간, 이 순간의 목적을 아실 수 있는 바로 그런 강의가 이 퍼스펙티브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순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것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꼭 퍼스펙티브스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월요반 조장으로 섬기게 된 강하늘 조장입니다.
월요반 조장을 섬기게 된 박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perspectives 강의를 통해서 제 인생의 목적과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성경을 어떻게 바라볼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어떤 것을 계획하고 있는지 정말 눈이 바뀌는 시간이었어요.
선교에 대한 마음들과 관점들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행하고 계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쉬지 않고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됐고,
혹시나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저처럼 인생이 바뀌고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강의 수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많은 관점의 변화와 또 선교에 대한 마음을 생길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 하신 첫 번째 문장입니다. 복이 되기 위하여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복이 되기 위하여. 이게 목적이라고요. 복이 되기 위하여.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그 일을 의탁하고 계신 것은 능력 없음 아니죠. 계획 없음도 아니죠. <laughs> 의지 없음 아니죠. 딱 하나입니다. 영광의 날, 그것이 완성되는 그날, 그 영광을 우리와 함께 나누시기 위해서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했어요? 내가 곧 올 것이라 그랬다. 여러분, 이거 예수님께서 그냥 한번 해본 소리 아니에요. 정말 곧 올라 그러셨어요.
더 놀라운 것은 21세기 상황은 지금 살아 숨쉬는 예수 믿는 사람이 과거에 죽은 모든 예수 믿는 사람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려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거의 끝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그 종족들 사이에 하나님의 복음이 널리 퍼지는 것을 보는 그런 꿈을 계속 꾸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어떻게 드려요?
드리긴 하는데 생각 별로 안 해보셨죠? <laughs> 그냥 11시, 하나님 주일 11시에 오시거든요.